이렇게 돌다가 내 몸을 이렇게 움츠릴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잘 보십시오.
네.
여기서 제가 회전하죠.
어, 아름다운 회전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회전하죠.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여러분 뭐 차를 타면 내비게이션 찍고 그거 다 지피에스가 다 달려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핸드폰으로도 다 이렇게 찍고 여러분 지금 어디 있는지 정확한 위치를 거기에 가르쳐 주잖아요.
네.
근데 이 지피에스 위치를 도대체 어떻게 잡을까? 사실 인공위성 세 개가 있어야 돼요. 딱 해서 인공위성에서 신호를 딱 보내줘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얼마고 여기서 위치가 어디다 그러면 이렇게 오는데 시, 시간이 걸릴 테니까 그거 딱 알려줘요. 그러면 요 인공위성에서 있는 그 반경 안에 있는 그 거기 위에 있는 거는 다 시간이 똑같을 거잖아요. 그래서 한 개로는 안 되고 그래서 세 개를 해가지고 교점을 탁 찾는 거예요.
음, 아, 최, 최소 세 개가 필요한 거죠.
예. 최소 세 개가 이게 필요한 거죠.
네.
그래서 시간과 위치를 알려주니까 그걸 이용해서 딱 위치를 파악을 하는데 사실은 한 개가 더 있어야 됩니다.
네.
하나 더 있는, 더 있어야 되는 이유는 뭐냐 하면 여러분의 핸드폰의 시계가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인공위성이 딱, 자, 지금 열한 시 사십사 분 일 초에 이 신호를 보내! 라고 하면 여러분 시계가 딱 있으면 어, 지금 열한 시 사십사 분 이 초다.
네.
그러면 일 초 만에 도착을 한 거잖아요.
네.
근데 여러분 시계가 정확하지 않으면 우리 오차가 나잖아요.
오차가 생기죠.
예, 그래서 시간을 보정해 주는 거 하나 더 있어야 돼요. 인공위성 하나 더 있어 네 개를 이제 쓰는데 사실 여기서 중요한 게 그게 아니고요.
네.
저 인공위성의 시계는 시간이 다르게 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구에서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중력이 약하니까 여기 땅 위에랑 거기랑 시간이 다르게 가기 때문에 그거 보정을 해줘야 됩니다.
네네네. 삼백 킬로미터 이상 떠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게 얼만큼 차이 나냐 하면요, 삼 microsecond.
어. 어.
백만 분의 삼 초입니다. 삼 microsecond. 이건 뭐냐면 그냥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 초라는 거잖아요.
십의 마이너스 초. 네네.
요만큼 시간이 다르게 가요. 근데 우리가 보통 신호가 빛으로 가잖아요.
네.
빛은 일 초에 삼 곱하기 십의 팔 승이잖아요. 거리는 뭐죠? 속력 곱하기 시간이죠.
네.
빛의 속도가 삼 곱하기 십의 팔 승이고요. 지금 시간이 얼마큼 다르게 가냐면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에요. 이거 계산하면 그냥 삼 곱하기 삼 하면 구고요. 십의 팔 승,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니까 십의 이 승이에요. 그럼 구백 미터.
구백 미터. 우와!
일반 상대론에 의한 시간이 다르게 간다는 걸 보정을 안 해주면 여러분의 그 핸드폰을 딱 켰을 때 위치가 구백 미터 어긋나게 됩니다.
일 킬로미터나 어긋나네요, 거의.
일 킬로미터 어긋납니다. 일 킬로미터 딴 데, 딴 데 잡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보정해줘야 됩니다. 정확히 이 보정은 일반 상대론을 써서 보정을 한, 뭐 당연히 그렇겠지라고 그냥 받아들이시지 마시고요.
와.
저거 계산해봐야 돼요.
어, 나 너무 안일했어.
예.
그동안 세상의 모든 것이 흘러가는 대로 그냥 다 받아들이고 있었어요.
<laughs> 실제로 여러분 매일 일반 상대론 쓴다? 라는 거에 그 얘기를 이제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그래서 저거 어, 무시할 수 있는 거 아니다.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릴 게 뭐냐면 지금 이제 고전역학인데 또 중요한 개념이 이런 게 있어요. 에너지. 자, 에너지에 대한 질문은 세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뭐냐면 에너지가 도대체 뭐냐는 겁니다.
아.
이런 질문 너무 어렵습니다.
어.
그래서 그 파인만이 한 그 되게 유명한 얘기가 있어요. 물리학자들은 뭘 하고 있는데 아는 게 하나도 없다. 정확한 워딩은 물리학자들은 뭔가 그 뭐를 이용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본질에 대해서 아는 게 하나도 없다.
아.
그러나 수학자들은 알 필요가 없다.
네.
잘 생각해 보면 근데 사실인 게요.
네.
우리가 F는 엠에이 썼잖아요. 힘이 뭐지? 질량이 뭐지? 어, 시간이 뭐지? 이래버리면요 대답 못해요.
어, 그러니까요.
네, 이건 진짜 궁극의 <laughs> 질문이고요. 그래서 지금 그 질문을 하는데 에너지가 뭐지? 근데 오늘 그건 좀 말씀을 이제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이 뭐냐면 에너지 보존, 에너지 보존 법칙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에너지, 에너지 왜 보존돼야 되지? 뭐 굳이 보존돼야 될 필요가 있나? 이런 거고요. 세 번째 질문이 에너지가 보존이 되는데 왜 절약을 해야 되지? 이런 겁니다. 에너지를 처음 생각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라이프니츠라는 사람이 이제 에너지를 얘기를 했는데요. 뭔가 이렇게 당구공이 땅 부딪힐 때 뭔가 보존이 되는 것 같은데 이게 뭐가 보존이 되지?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보존이 되는 게 뭘까? 그래서 뉴턴이 주장을 한 거는 질량에다 속도 곱한 게 이제 보존이 될 거다 라고 얘기를 한 거고요.
네.
라이프니츠가 얘기를 한 거는 그거 아니고 질량에다 속도의 제곱을 곱한 게 보존이 될 거다. 라이프니츠가 얘기한 이분의 일 엠브이 스퀘어, 저게 이제 우리가 물리시간에 배우는 운동 에너지거든요.
운동에너지.
그래서 뉴턴이 얘기한 거 엠브이라는 건 우리가 운동량이라고 이제 근데 저, 저렇게 이제 서로 주장을 해요.
네. 운동량.
근데 저게 그냥 막 나오는 거 아니고요. 뉴턴이 얘기한 게 힘 얘기했잖아요.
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뉴턴이 얘기한 게 땅 부딪히잖아요.
네.
뭔가 보존이 될 것 같은데 뉴턴은 힘이 여기 뭔가 들어간다. 힘이 들어가는데 이 힘을 시간에 대해서 다 더하면 그 양은 보존될 거야. 라이프니츠가 얘기한 거는 이걸 이 공간에 대해서 다 모으면 그게 보존이 될 거다.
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 시계 보시면은 지금 맨 첫 번째가 달라요.
네.
저 앞에 적분은 모으는 건데 오래 모을 거냐, 넓게 모을 거냐.
그렇죠? 네, 그렇죠.
어. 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 라이프니츠가 이제 저게 이제 에너지라는 건데요. 자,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 에너지가 계속 바뀌어요. 이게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가 됐다가 그게 열 에너지로 바뀌고 이게 에너지가 계속 바뀌어요.
바뀌죠.
계속 바뀌는데 여기서 무슨 법칙을 쓸 수 있냐라는 겁니다. 그 파인만 lecture에 보면 이게 얘기를 한 게 이런 예를 듭니다.
어.
애기가 집에서 레고 블럭을 가지고 놀고 있어요. 이 레고 블럭이 스물여덟 개가 있습니다.
네. 어.
근데 그 다음날 봤더니 스물일곱 개밖에 없는 거예요. 어, 이상한데? 그래서 봤더니 베개 밑에서 한 개가 나왔어요. 아, 스물여덟 개 맞네.
어.
근데 그 다음날 봤더니 스물여섯 개밖에 없어요.
네.
이상한데? 그 두 개를 뭐 목욕탕을 뒤졌더니 거기 두 개가 나왔어요.
어.
그 다음날 봤더니 서른 개가 됐어요. 이상한데? 그래서 봤더니 낮에 친구가 놀러 왔대.
어.
레고 블록을 들고. 다 친구한테 다음부터는 조심해라.
어.
꼭 네 걸 들고 가라. 이렇게 했어요.
어.
저 레고를 쌓으면 모양은 계속 바뀔 수 있는데 스물여덟 개라는 그 숫자는 변하지 않는다. 이게 에너지다. 이게 열 에너지가 됐다가 전기가 됐다가 운동 에너지가 됐다가 위치 에너지가 됐다가 다 바뀌는데 여기에서 뭔가 변하지 않는 숫자가 하나 있을 거야.
네.
그걸 에너지라고 부르자.
아, 변하지 않는 수를.
네네네. 요게 에너지의 정의라고 할 수 있어요.
네.
계속 시간이 지났는데 변하지 않는 게 그냥 존재한다고 하자.
네.
그리고 그거를 그냥 어떤 숫자로 나타냈는데 그냥 그걸 에너지라고 부르자라는 겁니다.
어.
그리고 그걸 그냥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하자.
좀 너무 에너지를 대충 정의한 것 같기도 하고.
맞아요. 너무 대충 정의한 거죠.
어.
두 번째 질문이 이거든요. 에너지 보존 법칙. 에너지는 왜 보존이 돼야 되지?
저 질문이 틀렸어. 그냥 보존되는 거 그냥 에너지라고 부르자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보존되는 거죠.
그렇죠.
알고 나면 틀렸어요. 네.
에너지가 왜 보존되어야 될까가 아니라 보존되는 게 에너지였어. 그러니까 두 번째 질문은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네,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두 번째 질문을 바꿔야 됩니다. 어떻게 바꿔야 되냐면요. 시간이 흘러도 계속 보존되는 걸 그냥 에너지라고 부르자 그랬잖아요.
네.
변하지 않는 게 존재할 필요가 있나? 저 질문에 대한 답이 조금 어렵습니다. 아. 여러분은요, 뭘 볼 때 아름답다라고 느끼십니까? 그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물리학자들은 어떤 걸 아름답다라고 느끼냐면요, 자연에서 대칭성을 발견할 때 아름답다고 합니다. 근데 대칭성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 보통 이렇게 좌우 대칭 이런 거 이제 많이 생각하실 거예요.
아, 그렇죠.
아, 이거는 딴 얘기이긴 한데요. 여러분 우리나라 절이 있잖아요. 절 중에서 대칭성이 깨진 절이 있어요.
불국사,
그렇죠. 석가탑과 다보탑이 있잖아요.
다보탑.
그 대칭성 깨져 있어요. 건축의 기본은 좌우 대칭이 맞아야 돼요.
어.
근데 그 불국사는 이거 깨져 있어요. 뭔가 이상하잖아요. 네. 여러분 불국사 가시면 꼭 확인해 보세요. 불국사를 딱 들어가면요, 석가탑이 여기 있고 다보탑이 이렇게 있잖아요.
네.
그 들어가기 전에 뭐 청운교, 백운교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네.
그 양쪽에 보면 돌로 된 기둥이 있습니다.
네.
그게 석축이라고 하거든요. 그 두 개의 모양이 다릅니다.
어.
석가탑이 단순하고 다보탑은 복잡하잖아요.
네.
그 앞에 석축을 보면 석가탑 쪽에 있는 석축은 복잡하고 다보탑 앞에 있는 석축은 단순하게 생겼어요.
오.
대칭을 맞췄죠. 움직이면서 동적인 평형이라고 해서 이게 쭉 걸어서 들어가면서 그 평형이 맞도록 맞춘다 라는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
오.
그래서 근데 물리에서 얘기하는 대칭성이라고 하는 거는요, 조금 다릅니다.
네.
이 대칭성, 이거 symmetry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물리학자들이 엄청 좋아하거든요.
있죠.
저 네.
Symmetry 나오면은 이거는 무조건 맞는 것 같아. 여기는 뭐 증명 안 해도 될 것 같고 막.
맞아요. 요 물리학에서 대칭성은 뭐냐면요, 어떤 변형을 가한 뒤에도 변하지 않고 그대로 있으면 요런 걸 대칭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네.
어떤 뭔가 변형을 가하거든요. 이게 뭐냐면 내가 한 걸음 옆으로 가도 똑같을까, 세상이.
아.
여기서 내가 이게 분필 떨어뜨리면 아까 일 초에 사 점 구 미터 떨어진다 그랬잖아요.
네.
내가 한 걸음 옆으로 가면 어떻게 되지? 여전히 사 점 구 미터일까? 그러면 대칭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아.
근데 이거를 위로 이렇게 쭉 올린 다음에 떨어뜨리면 중력이 바뀌잖아요. 그럼 이 사 점 구 미터가 아니거든요.
네, 바뀌죠. 네.
여긴 대칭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방향으로는 대칭성이 있는데 이 방향으로는 대칭성이 없다.
아.
이런 걸 이제 공간 이동 대칭이라고 얘기합니다. 사 점 구 미터 떨어진단 말이죠, 일 초에. 그럼 이거를 내일 해도 여전히 사 점 구 미터일까? 어제 했을 때 사 점 구 미터일까? 이겁니다. 똑같으면 대칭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다르면 없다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회전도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돌아서 세상을 보면 똑같을까? 저희가 삼백육십 도를 돌면 세상이 똑같잖아요.
그
사각형이 있으면요, 요거 저거는 구십 도 돌리면 똑같아요. 근데 원은요, 일 도 돌려도 똑같고 십 도 돌려도 똑같고 천 도 돌려도 똑같아요.
어.
대칭이라는 게 꼭 반 접는 것만 대칭이 아니고, 그래서 옆으로 이동시키거나 시간을 바꿔보거나 돌려보거나 이렇게 했을 때 안 변하면 이 대칭이 있다. 물리에 진짜 관심 있는 사람을 위해서 제가 일 분만 다른 거 딱 설명을 드릴게요.
네.
여러분 스넬의 법칙 들어보셨을 겁니다.
있죠, 있죠.
빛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휜다라고 해서 요 각도를 뭐 입사각 이렇게 세타 요거 세타 투라고 하면 뭐 사인 세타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근데 빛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시면요, 빛이요, 여기서 이렇게 갈 때랑 조금 옆으로 가도 똑같잖아요.
네.
대칭성이 있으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반드시 거기에는 보존량이 있어야 돼요. 요 빛의 요쪽 방향 성분은 항상 보존이 돼야 돼요. 이거 사인 세타잖아요.
네.
그래서 정확히 얘기하면 요 운동량의 사인 세타 원은 피 투의 사인 세타 투.
피 투에
요 방향은 보존이 돼야 됩니다. 과했죠? 네, 여러분 굳이 이런 것까지 왜 설명하냐 싶으시겠는데.
방금 말씀해 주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무언가 대칭성이 있는 거, 공간이든 회전이든 그 방향으로는 반드시 무언가가 보존이 되어야 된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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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반드시 보존이 돼야 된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예. 옆으로 살짝 움직여도 안 변하면요, 운동량이 보존되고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시간. 오늘 내가 얘 떨어뜨리면 사 점 구 미터 떨어졌다. 그러면 내일 떨어뜨려도 사 점 구 미터일까? 그게 안 바뀌면요, 에너지가 보존됩니다. 이건 수학적으로 증명이 되어 있습니다. 돌려도 똑같으면 어떻게 되지? 각운동량이 보존된다. 뭐 그런 물리 법칙이 있습니다. 뇌더라는 어, 여성 과학자입니다. 수학적으로 저걸 증명합니다. 자연에 대칭성이 존재하면 거기에는 반드시 보존량이 존재한다.
아.
그래서 물리학자들이 이, 이 대칭을 좋아하는 이유가 대칭성 하나 발견하면 거기 보존량 무조건 나오거든요. 어, 이거 보존될 거야.
네.
그러면 뭔가 하나를 법칙을 만들 수 있으니까 저 대칭을 찾으려고 엄청 노력을 해요. 진짜 저거 수학적으로 증명돼? 어, 관심 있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이거 갖고 왔습니다. 이거 잠깐 이제 스크린 정지하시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따라가 보시면 정말로 이렇게 됩니다. 결론이 뭐냐면 당구공이 딱 부딪힐 때 뭔가 보존이 될 것 같은데 뉴턴이 얘기한 거는 운동량이라는 게 보존이 될 거야 라고 얘기를 했고요. 라이프니츠가 얘기한 거는 에너지가 보존될 거라고 얘기했는데 그게 어디서 나왔냐 하면 뉴턴은 힘이라는 걸 시간에 대해서 다 모으면 그게 보존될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우리의 우주가 공간 이동 대칭이 있으니까, 옆으로 가도 똑같으니까.
아.
라이프니츠는요, 힘을 이 공간을 다 더한 양이 보존될 거야 라고 했는데 왜 그렇게 되냐면 시간을 바꿔도 변하지 않으니까, 우리의 우주가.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건 뭐냐? 시공간은 얽혀 있다.
아인슈타인이 생각했던 시공간을 뉴턴과 라이프니츠를 더하면 아인슈타인이 된다.
네. 네. <laughs> 그렇죠.
약간 이런 느낌이죠.
에너지가 뭐지? 라는 질문을 처음에 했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양을 그냥 에너지라고 하자라고 이제 얘기를 한 겁니다. 근데 그게 정확히 수학적으로 증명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시간이 흘러도 보존되는 양이 없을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있어야 돼. 무조건 있어야 돼. 수학적으로 증명이 딱 되죠.
어.
그걸 에너지라고 부르자. 네, 그럼 마지막 질문 한번 해결해 볼까요?
네.
에너지가 보존되는데 왜 절약해야 되지? 에너지는 에너지인데 쓸모 있는 에너지가 따로 있다는 거예요.
어.
근데 그 쓸모 있는 에너지는 도대체 뭐냐? 변환하기가 쉬워야 돼요. 두 번째, 저장을 하기가 쉬워야 됩니다.
네.
그리고 전달을 하기가 쉬워야 돼요.
네.
요 세 가지 조건을 만족을 해야 쓸모 있는 에너지가 돼요. 요게 안 되면 쓸모 있는 에너지가 아니에요. 인류가 만든 그 쓸모 있는 에너지가 뭐냐 하면 처음에 했던 게 먹는 거예요. 그냥 사냥을 해가지고 고기를 이렇게 먹어요. 그러면 이걸 내 몸의 에너지로 바꾸죠.
네.
변환을 시켰죠. 그럼 일단 내 몸에 저장을 하잖아요.
그죠?
그럼 어디 내가 뭐가 필요할 때 그냥 내가 가서 일을 해주면 되잖아요. 이거, 이게 에너지 변환 형태거든요. 사냥을 해서 고기를 먹고 내가 뭔가 다른 거 했으니까 에너지를 지금 변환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뭐 이런 겁니다. 이게, 이게 이제 에너지 변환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좀 효율적으로 하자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발견한 게 불이라는 걸 쓰면 조금 더 효율적인 것 같다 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불을 써가지고 증기를 막 해서, 그래서 증기기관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막 기차를 이제 움직입니다.
어, 그렇죠.
근데 지금 사람들이 그거 안 쓰잖아요. 예, 요즘은 다 전기죠.
네.
에어컨 쓰고 차도 전기로 바꾸잖아요.
그럼요. 네. 네.
왜냐하면 그 전기가 가장 쓸모 있는 에너지거든요. 저 세 가지 조건을 기가 막히게 만족하거든요. 모든 에너지가 지금 다 전기로 바뀌잖아요. 여러분 주변에 보시면 이상하리만큼 모든 게 다 전기로 작동을 합니다.
네.
발전소 있잖아요. 발전소는 석탄 같은 거 이렇게 막 떼잖아요. 화력 발전 이런 거 하면 태워가지고 열을 내요.
네.
증기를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로 전기를 만들어요. 그리고 여러분 집으로 이렇게 전기를 다 보내주죠.
네.
그럼 여러분 전기를 그걸 받아가지고 전기로 이렇게 데우는 거 있잖아요. 전기를 데운 다음에 거기다 고기를 굽잖아요.
다시 네. 네. 뭐?
이런 비효율적인 거, 처음, 처음부터 그냥 고기를 태우면 되는데 이런 비효율적인 것 우리가 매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지? 네.
왜 그러냐면 전기가 가장 쓸모있는 에너지. 그래서 요 전기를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가 내일 제 수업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내일 수업의 제목은 전자기학이거든요.
네.
전기와 자기, 말만 들어도 설렙니다.
지금까지 힘을 배웠고요. 만유인력 이런 거 배웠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에너지가 뭐지 이런 것도 이제 배웠잖아요. 그래서 고전역학에 대한 거 이제 다 배웠으니까 응용편으로 몇 개만 하나 들고 와봤습니다.
네. 음. 어.
자전거는 왜 <laughs> 넘어지지 않는가?
가만히 타고 있는데 두 발 떼면은 서 있기 되게 힘들거든요.
그렇죠. 네, 자전거에 서 있으면 그냥 두 자전거 넘어지죠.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요, 세발 자전거 나와요.
네. 보조바퀴 있는 거.
네, 보조바퀴 있는 거 그거 되게 안정적이죠.
네.
여러분이 자전거를 타기 시작하면 그거 되게 불편해요. 회전을 하기 시작하면 넘어집니다. 근데 두발 자전거는 기가 막히게 안정합니다. 왜 안 넘어지지? 뉴턴이 방정식 두 개 쓰면 다 설명할 수 있다 그랬거든요.
그렇죠.
그럼 진짜 저것도 설명할 수 있나? F는 엠에이. 위에 화살표를 쓰는데 저거는 이제 벡터라는 겁니다.
아.
벡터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방향도 고려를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가속도라는 건 뭐냐면 속도가 이렇게 바뀌는 거. 그게 이제 가속도인데요. 여러분이 차를 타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그러면 출발할 때 여러분 출발할 때는 이렇게 뒤로 이렇게 쏠린단 말이죠.
어, 어. 그렇죠, 그렇죠.
뒤로 힘을 받습니다. 그래서 내가 앞으로 가속을 하면 힘은 뒤로 받습니다. 그럼 가다가 멈춰요, 차가.
네.
그럼 내 몸은 어디로 쏠리냐면 앞으로 이렇게 쏠립니다.
완전 앞으로. 어, 그렇죠. 네.
그러니까 가속하는 방향과 반대로 내가 힘을 받습니다. 요게 뉴턴이 F는 엠에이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군요. 자, 그러면 차를 몰고 가다가 차가 커브를 딱 뜨기 시작하는데 속력이 그대로 일정하게 유지가 됩니다. 일정한 속력으로 그냥 방향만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힘 받잖아요.
돌리는 반대 방향으로 봤죠.
그걸 어떻게 설명하냐면 처음에 속력이 실선으로 된 노란색 저 방향으로 가겠죠.
네.
조금 있으면 저 점선으로 된 것처럼 저기 방향이 돼 있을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럼 방향이 어떻게 바뀌었냐면 이 두 개를 모아 놓으면 저기 실선에서 점선으로 저렇게 바뀌었잖아요.
네.
바뀐 방향은 어디냐?
저 빨간색으로 나타낸 조 방향으로 지금 속도가 바뀌었죠.
아, 그렇죠.
요게 이제 방향까지 포함된다. 벡터의 개념이 요거거든요. 방향이 틀어졌으니까 조 방향으로 지금 가속도를 받아요.
네.
그러면 힘은 어디로 받아야 되냐? 저 방향과 반대 방향. 그래서 밖으로 튕겨나간다는 겁니다.
오, 그렇죠.
그냥 저 F는 엠에이로 지금 다 설명하고 있잖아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이게 나옵니다. 이거 지난번에 제가 안될과학 갖고 갔던 거 아닙니다. 너무 많이 써가지고 손잡이가 고장나게 또 부러졌어요.
다른 겁니다. 다른 버전.
고장돼서 이거 다른 건데 이거 잘은 안 돌아갑니다. 어쨌든 네.
얼마나 많이 돌리셨으면 고장까지 나는.
제가 엄청 썼거든요. 요거 요렇게 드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슉 이렇게 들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거를 회전을 확 시킨 상태에서 이걸 이렇게 들면 훅 하면 이렇게 돼요.
어?
이게 여기 요렇게 올라오는 게 아니라 여기 올라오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 버립니다.
어, 네네.
그럼 제가 일부러 돌렸다고 하실 테니까 항성님이 한번 훅, 훅 들어가죠.
오! 오호이! 이,
빨리 확 돌리고 확 돌리고 이거 빨리 팍 해야 돼요.
이, 야, 어, 기분 나쁜데?
네, 빨리 확 돌리세요.
이겨, 이겨보고 싶은 약간, 이거 한 번만 도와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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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돌리는 거.
자, 돌리는 거 제가 돌릴까요?
네.
네. 하나, 둘, 오우, 씨. <laughs> 네.
오, 이게 제가 그러는 게 아니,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에요.
네. 자, 이 힘을 왜 받냐? 지난번에 설명 잘못해가지고 저기 그 안될과학 보신 분 이승동님이라고 그분께서 틀, 틀렸습니다 하고 제대로 된 설명 보내주셨어요.
어.
요런 디스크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요. 얘가 요렇게 이제 돌아가고 있는 상태에서 내가 얘를 이렇게 살짝 꺾었어요.
네.
요렇게 이렇게 꺾으면 요렇게 되겠죠? 처음에 요, 요 지점을 잘 보세요, 여러분. 요 방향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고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보시면 얘가 어떤 방향으로 돌아가냐면 이 방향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요 방향이었는데 이렇게 딱 틀었으니까 요거 이 방향이에요. 그래서 아까 전에 조금 전에 그 자동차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거랑 똑같이 이걸 모으면 처음에는 이 방향이었는데요.
그렇죠.
조금 있으면 얘가 방향이 이렇게 이렇게 바뀌어요.
네.
이게 가속도의 방향은 이 방향이죠.
아랫방향.
그리고 힘을 어디로 받는다?
반대 방향으로.
힘은 위로 받는다. 요 부분은 위로 들린다. 그렇죠? 그럼 요 위를 봐요. 요게 요렇게 지금 움직이고 있었어요. 요 방향이었어요.
네.
근데 여기서 딱 트니까 요 방향으로 들리잖아요.
네.
요걸 또 화살표를 모으면 요 방향이었던 애가 요 방향으로 이렇게 들려요. 그러면 가속도의 방향이 이 방향이 되죠. 힘은 아래로 방향. 그래서 틀어진다.
뒤집혀, 뒤집혀 버리는구나.
네. 얘를 이렇게 돌리기 시작하면 이렇게 들린다 라는 겁니다.
아.
요렇게 지금 여기 이제 돌아가고 이렇게 돌아가고 있죠. 요거를 요렇게 들면 요 왼쪽은 위로 들리고 오른쪽은 아래로.
아래로. 근데 이게 거부할 수 없는 힘이에요. 진짜 엄청난 힘으로 확 쏠리거든요.
네. 그쵸?
약간 손목 나갈 것 같거든요, 진짜로.
네. 자, 그러면 자전거가 왜 안 넘어지냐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자, <laughs> 여러분 이렇게 자전거 이렇게 타고 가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가다가 오, 자전거 갑자기 기울어요. 기울 때 여러분 핸들을 어떻게 돌리시죠? 이렇게 기울면 이렇게 돼요, 여러분. 이 상황에서 지금 가고 있잖아요.
네.
얘를 이렇게 당겨요. 그러면 이걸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힘이 가합니다.
이렇게 쓰이는 거야.
다시 섭니다. 요렇게 기우는데 이걸 당기면 다시 섭니다. 자전거는 넘어질 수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의도적으로 이렇게 넘어질 것 같은데 반대로 확 돌려버리면 그냥 넘어지시는 거고, 근데 자연적으로 이게 당연히 넘어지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자전거는 다시 섭니다.
오.
그게 지금 설명드린 요 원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다가 이렇게 틀면 위로 이렇게 다시 힘을 받습니다.
그래서 오. 그러니까요.
이게 예, 이게 잘 돌았는데 고장 나가지고.
오. 안 넘어가요, 안 넘어가.
<laughs>
이렇게 나한테 딱 돌아오는 힘이 진짜로 세요.
네. 요게 이제 회전력이고 중요한 거는 F는 엠에이로 다 설명할 수 있다.
어?
에너지 또 예, 말씀을 드렸으니까 요거 여러분 집에서 한번 해보십시오. 요거 되게 재밌는데요. 계란 집에 있으시잖아요. 삶은 게 있을 거고 날달걀이랑 이렇게 저 빗면에다가 놓으면요, 뭐가 먼저 내려올까요? 날달걀 깨지죠. 그래서 집에 할 때 그 밑에 이렇게 수건 하나 깔아놓고 하셔야 됩니다. 왠지 삶은 달걀이 거의 같잖아요. 그쵸? 그 대체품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대체품이 있습니까?
예, 그 대체품이 뭐냐면요, 음료수인데 하나는 까서 모래를 채웠습니다.
밀봉돼 있는 거 새 거? 야, 아유.
모래는 대학원생이 채운 거 아닙니다. 제가, 제가 직접 채웠습니다. 하나, 둘, 셋.
우와! 봤어요?
자, 다시 한번 갑니다. 하나, 둘, 셋.
우와.
날달걀이 먼저 내려.
근데 이거 자꾸 무게로 그 아내들은 질량이 다르지 않냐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네. 네.
아, 근데 질량을 따지신 분은 지금 잘못 따진 게 무거운 게 먼저 떨어져야 되는데 늦게 떨어졌어요, 일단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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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무게는 사실 상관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되게 무거운 거고요. 무거운 금속이고, 이건 플라스틱.
우와, 이거 진짜 무거워요.
요건 플라스틱입니다. 무게의 문제냐? 요거 두 개를 이렇게 밀어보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요 두 개를 이렇게 밀어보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밀어보면 똑같이 내려오죠, 거의.
똑같습니다.
네, 무게하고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날달걀이 왜 먼저 내려오냐?
아,
아까 우리가 에너지 보존 했잖아요. 사실 뭐 계산하면 좀 복잡하긴 한데요. 간단히 이제 말씀을 드리면 얘를 이렇게 계란을 놓으면 보통 우리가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뀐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회전하는데도 에너지가 들잖아요.
그쵸.
그러면 잘 생각해 보시면 날달걀은요, 위에서 놓으면 그 안에 액체가 회전을 할까요, 안 할까요? 그 안에 액체는 회전을 잘 안 하죠.
괜찮아요.
얘네들 점성이 있고 그러니까요.
네네네.
삶은 거는 그냥 같이 돌아가겠죠.
네.
내부 안에 있는 것도 방금 봤던 그 음료수도 똑같고요. 결국 여기에 있는 에너지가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데 회전을 하면 회전하는데 에너지를 쓸 텐데 회전을 안 하니까 더 먼저 내려와. 삶은 달걀은 회전하는데 에너지를 써야 되니까, 예, 도는데 에너지를 쓰는 거고, 그 날달걀은 까니까 안 도니까 회전하는데 에너지 안 쓰니까 그만큼 더 먼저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근데 그 계속 돌리면 사실 그 날달걀 안에 있는 것도 막 도, 계속 돌 거잖아요.
네.
그러면 다시 역전합니다.
그것도 보고 싶다. 근데?
근데 여기서는 아마 이제 제약이 있을 것 같고요.
어.
네, 근데 이 회전에서 이제 보시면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회전이 축이 있고 이렇게 돌기 때문에 이렇게 동그란 게 있고 여기 비어 있는 건데 이거 두 개를 그러면 놓-, 놓으면 어떻게 될까?
네.
이렇게 굴려 보시면 이걸 굴려 보면 차이가 납니다.
어? 많이 차이가 나는데요?
네, 보시면 꽉 차 있는 게 먼저 내려오죠.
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회전할 때는요, 우리가 돌기 시작하면 이렇게 도는 것보다 이렇게 도는 게 더 힘들잖아요.
그쵸.
아까 고리 보셨잖아요. 질량이 다 같아 있느냐 아니면 안에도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네네.
보-, 여러분 그 김연아 선수 피겨 할 때 이렇게 보시면 돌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갑자기 속도가 후루룩 빨라질 때가 있어요. 그거를 실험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네.
이거 엄청 재밌어요, 여러분. 이거 이 아령을 들고 제가 회전할 겁니다. 근데 김연아 선수처럼 이렇게 돌다가 내 몸을 이렇게 움츠릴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잘 보십시오.
네.
여기서 제가 회전하죠.
어, 아름다운 회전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회전하죠. 갔습니다. 제가 움츠려 볼게요.
오!
보이, 보이나요?
네.
다시 펴면, 오, 어지럽다. <laughs> 잠깐 어지럽다. 이게 김연아 선수가 아름답게 돌 수 있는, 예, 원리입니다.
저 한번 해봐도 됩니까?
하시죠. 예, 조금 도시고, 예, 그 위에 이제 발 올리고, 그쵸?
네, 이렇게 되면 중, 중성자별인데?
오물입니다.
오! 진짜 차이가 엄청 나는데요?
차이가 나죠. 회전에서 중요한 거는 축을 중심으로 돌기 때문에 이 축 근처에 얘가 있냐, 멀리 있냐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어. 여러분, 풀 스피드로 돌아달라고 그랬는데 돌아보지 않으신 분은 그런 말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예. <laughs> 저 지, 제가 지금 양념, 양념 한번 하실까요?
어?
처음에 이제 돌, 도시고 발 올려놓으시면 돼요. 그 위에 올라갑니다. 예, 그, 그쵸. 그 상태에서 오물입니다. <laughs>
<laughs> 약 만들 때 원심분리 많이 하거든요.
네.
<laughs> 어지럽죠?
<laughs> 어지럽다니까요, 이거.
진짜 어지럽죠?
자, 요게 이제, 어, 고전역학이고요. 그래서 고전역학에서 우리가 배운 것들이 보통 이겁니다. 근데 모든 게 사실은 F는 엠에이로 다 설명이 된다. 예, 그래서 뉴턴이 대단한 거다라는 거고요. 사실은 제가 뭐 진동 이런 것도 보여드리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사실은 진동이거든요.
어,
세상 모든 만물은 다 떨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떠는 걸 어떻게 이해하느냐, 이거 되게 또 중요한 문제거든요.
네.
하루에 그걸 다 하는 건 너무한 것 같아서 그래도 실험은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냥 그 그네랑 똑같아요. 진동이라는 게 제일 대표적인 게 그네잖아요. 근데 요게 이제 길이가 다 다르니까 왕복 주기가 다 다르죠.
네.
그래서 짧을수록 이게 빨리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길수록 천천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모든 만물은 다 진동하고 있어요. 우리 몸의 원자도 진동하고 다 진동하거든요. 근데 진동하는 거에다가 내가 외부에서 힘을 주면 어떻게 되느냐, 공명이라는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어.
잘 보십시오. 하나만 아주 크게 움직이죠. 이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내가 떨어주는 거랑 똑같은 주기로 움직이는 애만 떨어요. 요게 공명 현상입니다. 일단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요게 이제 그 보통 진동을 우리가 이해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건 되게 중요한 개념입니다. 왜냐하면 건들면 다 원래 자리로 돌아오려고 하는 성질이 다 있습니다.
네.
그네를 밀면 다시 돌아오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그러면 진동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진동하기 시작하면 내가 외부에서 그거랑 똑같이 떨어주면 엄청나게 효과가 커진다. 그게 이제 공명이라는 건데요.
너무 재밌네요.
그 보고, 아, 네. 아, 그럼 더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
그럼요. 네.
그네 두 개가 있어요. 요 그네를 밀 거예요. 자, 합니다. 그럼 이렇게 이렇게 진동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조금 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잘 보세요.
오! 옆에 공.
얘가 진동을 하다가 얘가 점점 약해지고 왼쪽이 떨기 시작합니다.
어, 그러네요.
얘는 멈추고 왼쪽이 막 떨어요.
제가 건드리지도 않았는데, 애초에.
왼쪽이 왜, 왜, 왜 왼쪽이 떨죠? 근데 조금 있으면 이 왼쪽은 또 점점 약해지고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떨어요.
뭐, 뭐야.
진동하는 시스템에서 에너지 교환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배웁니다. 고전역학 하면 요걸 어떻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을까? 이것도 F는 엠에이로 설명해야 되거든요.
네. 이거 과학인지 모르고 봤으면 약간 영적인 현상으로 막 이런 거 잘 포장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런. <laughs> 그렇죠. 예. 그래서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그래서 고전역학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오늘 말씀드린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과학이란 도대체 뭐냐. 예, 그게 사실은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그래서 예.
아, 오늘 너무 좋은 강연이었습니다.
예.
오늘 이 큰 스토리 라인의 줄기가 과학이란 무엇인가에서부터 그 구체적인 내용들을 고전역학으로 담아주셔가지고, 그리고 끝에는 실험까지.
그렇죠. 네. 그렇죠.
첫 번째가 이 정도인데 앞으로 두 번이 더 남았습니다. 저
네, 전자기학과 이제 양자역학이 더 재밌습니다.
어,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laughs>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